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께 제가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가지고 왔는데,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십 퍼센트 페이백 혜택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누구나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을 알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에 나오면 모바일 또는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셔야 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시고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퍼즐을 맞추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하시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가입하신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로 오는 인증코드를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셔야 하고요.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referral 아이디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 우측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면 수수료 십 퍼센트 페이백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셨으니까 넥스트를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 같은 경우에는 자금 세탁 방지법에 의해서 꼭 해주셔야 하는데 오티피 설정과 케이와이씨 인증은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를 검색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접속해주시면 user type부터 선택해주셔야 하는데요. Experienced user 버튼 누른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에선 스킵 버튼 눌러주시고 케이와이씨 인증을 위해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를 미리 준비해주세요. 국가 선택이 한국에 되어 있다면 아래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천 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선택해 주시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 같은 경우에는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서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고요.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셔도 됩니다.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하셔서 나온 우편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시티는 서울시면 서울시, 부산시면 부산시 한글로 입력해 주신 다음에 아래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세 가지 인증수단 중에서 신분증이나 아이디 카드를 눌러서 신원 인증을 해볼 텐데 Continue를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주신 다음에 Take a Picture with Phone 선택한 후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셀카 인증도 해볼 텐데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요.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lose 눌러서 케이와이씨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누르셔서 바이낸스 유저 써있는 부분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시크릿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검색을 하셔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접속해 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하셔서 나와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오티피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 인증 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 바이낸스로 자금부터 송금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송 수수료가 저렴하고 속도가 빠른 트론이라는 코인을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바이낸스 홈으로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deposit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상단 코인 검색창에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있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티알씨 이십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Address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국내 코인 거래소로 돌아와 주셔야 하는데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코인 검색하는 창에다가 티알엑스나 트론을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매수창에서 입금을 하려는 수량 혹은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요. 완료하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세요. 그리고 좌측에 저희가 매수를 한 트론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 번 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야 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넣어주신 다음에 아래 동의합니다까지 체크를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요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카오톡 지갑에 이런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를 확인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는데요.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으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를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낸스로 이제 돌아오셔서 매매를 위해 입금받은 트론을 기본 통화인 테더로 전환을 해볼 텐데요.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 스팟을 눌러주시면 현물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현물 같은 경우에는 국내 코인 거래소와 같은 방식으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으로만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우선 저희가 입금받은 트론을 판매해야 하니까 우측 상단 코인 검색창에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티알엑스 유에스디티라고 되어 있는 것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 buy는 구매, 셀은 판매이고 좌측 상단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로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코인을 판매하는 것이고요. 마켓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가격에 바로 delay 없이 판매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마켓으로 눌러서 바로 판매를 해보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sell 티알엑스 눌러주시면 테더로 바뀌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바꾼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선물거래 창으로 넘어갈 텐데 좌측 상단에 퓨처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요. 유에스디 퓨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혹은 limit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새로운 팝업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퓨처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현물 계좌에 있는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선물 계좌로 돈을 옮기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활용해서 극적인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위해 하나하나 알려드릴 텐데 일단 좌측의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신 다음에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누르셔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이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의 그래프 모양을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moving average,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세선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차트 우측 상단에 트레이딩 뷰를 선택해 주시고 좌측에 나오는 그림 도구들 중에서 두 번째에 있는 선을 눌러주시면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게 됩니다. 고점이나 저점을 연결을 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삭제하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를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인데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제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마진 모드 우측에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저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로 거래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할 것 같으면 롱, 하락할 것 같으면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고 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는데 상태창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를 의미를 하는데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이 청산 가격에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우측에 티피, 에스엘 밑에 있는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기본적인 익절가와 손절가 세팅까지 완료하게 되었다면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아셔야겠죠. 우측에 limit 오른쪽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종료를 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여기서 아무 트레이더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접속을 해주신 다음에 퍼포먼스 부분에 나와 있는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 하단에 있는 포지션 히스토리 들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원하신다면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우측 상단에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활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모카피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만 달러 정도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이렇게 수익률 확인해 주시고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조금 더 안정적인 트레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우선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자료와 함께 이 카피 트레이딩을 설명해 드린 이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하루에 이 퍼센트가 아니라 하루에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도 되는 트레이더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률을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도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된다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 혜택까지 받으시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